와, 정말 기억 많이 납니다. 예전에 저도 내신 문제 만드는데 처음에 학교 한 세 군데 네 군데 정도 맡았을 무렵부터는 정말 정말 밤을 많이 샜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는 아시다시피 AI도 없던 시절이었고, 그래서 그때는 정말 문제를 <laughs> 지문은 어떻게 해서 가져오는지 아마 많이들 사용하셨을 텐데, 복사집에 가서 책 구입한 거를 가져다가 그거를 다 스캔 작업을 주문을 맡기고, 또 스캔 작업한 걸 가지고 와서 OCR로 돌리고 지문 시험 범위에 맞추어서 컴퓨터로 가지고 와서 편집하고, 그리고 나서 또 거기에다가 문제 하나씩 만들고, 정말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었고, 그래서 내신 수업을 많이 맡는 것도 사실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했었던 시기가 있습니다. 저는 제가 미국으로 유학을 갔다 온 케이스여서 아무래도 좀 그런 유학스러운 느낌의 학교의 내신을 처음에 많이 맡았습니다. 그래서 민사고나 외대부고 같은 그런 외부 지문을 주로 많이 활용을 하게 되는 그런 학교 내신들을 많이 맡았었는데, 이거는 또 다른 어려움이 또 있죠. 외부 지문은 만약에 이제 구하는 소스가 정해져 있지 않은 경우에 선생님들께서 조금씩 각색을 하시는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 가져왔었을 때 그걸 정형화시켜서 어떤 문제를 만들기도 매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외국 사이트를 막 돌아다니면서 만약에 시나 소설 같은 것들이 시험 범위에 추가가 되면 외국 사이트에도 이미 그런 걸로 문제가 만들어져 있는 사이트들이 몇 군데가 있어가지고 거기 가서 문제를 긁어오기 바빴습니다. 왜냐면 내신 범위에 이것저것 잡다한 것들이 다 섞여 있고, 학교를 한 군데만 맡으면 전문성을 띠고 그 하나만 하면 너무 좋았겠지만 아직 뭐 그렇게 한 학교에 대해서 뭐 이 학교는 뭐 이 강사다, 박세진 강사한테만 가야 된다, 그렇게 지금 제가 인지도가 그 정도까지 올라오진 않은 상태에서 여러 학교에 대한 내신 수업에 대한 문의를 다양한 학원들에서 저에게 요청을 해주셔서 수업을 하다 보니까 내신 자료를 구입하고 정리하는 게 정말 저에겐 큰 일입니다. 그러다가 몇 년 전에 AI, 챗GPT 이런 게 나오고, 그것만 해도 저한테는 사실은 정말 큰 업그레이드였는데, 아실 분들은 아실 겁니다. 특정 내신 변형 문제 제작하는 사이트에서 특정 자료들이 이제는 업로드 되지 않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와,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지? 이번에도 담당하고 있는 학교에서는 이 자료를 필요로 하고 있는데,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뭐 교과서 지문이라든지 아니면은 수특 같은 지문들입니다. 근데 갑자기 그런 것들을 제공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떤 안내가 길게 나오지도 않고 그냥 몇 월 며칠부터는 이제 이런 특정 자료는 변형 문제 제공이 어렵다.
아니, 사실은 그 사이트를 정액권을 주고 사용하는 이유가 사실 그 특정 자료 때문에 그 한 사이트만 사용했던 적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그 자료를 안 준다고 하니, 그럼 이 사이트에 대해서 내가 돈을 들인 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냥 날아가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들고, 아니 뭐 또 그랬다 쳐. 근데 돈은 그랬다 치지만은 나 수업 어떻게 준비하지? 이제 학생들이 이거 필요해서 정말 준비해줘야 되는데 다시 과거로 돌아가는 거야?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제가 결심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안 되겠다. 내가 어떻게든 내가 혼자 이거 뚫어내지 않으면 나 살아남을 방법이 없다. 저도 프리랜서입니다. 저도 프리랜서고 저는 제 사무실이 있습니다. 여기가 제 사무실이고는 하지만은 저는 대치동에서 여러 학원 원장님들께서 이렇게 연락을 주십니다. 영어 내신, 영어 수능, 이러이러한 지금 클래스가 지금 잡혔는데 수업이 가능하시냐 라고 했었을 때 이렇게 출강이죠. 그래서 출강을 하고 하는 식으로 저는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어서 어느 학교 내신이 저한테 연락이 올지도 모르고 매 학기마다도 내신이 달라지기 때문에 사실 저에게는 정형성이라고 하는 것이 좀 있기 힘들었습니다. 내신 준비를 할 때. 그래서 저는 문제를 만들고 문제를 구하는 것에서만큼은 정형화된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느꼈고, 그래야지 어떤 학교의 내신 자료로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됐던지 간에 일단 문제 제작에서 정형화가 되어 있다면 컨텐츠 제공에는 문제가 없이 돌아갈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매우 강하게 들던 시점이었습니다. 딱 그때가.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저렇게 열심히 정말 노력했습니다. 뭐 수백 번 코드를 바꾸고 1000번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수백 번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수백 번은 좋게 바꿨고, 뭐 테스팅은 <laughs> 수백 번 넘게 한 것 같은데 정말 뭐 테스팅도 수없이 많이 한 이후에 지금 저희가 SQLabs라고 하는 이름으로 서비스를 제공하게 된 이 서비스를 제가 만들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었고, 그래서 지금 이걸 다른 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시면 분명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공개를 해드리게 된 겁니다. 저도 대치동에서 신임 강사였던 시절이 있습니다. 신임 강사였을 때 정말 이 내신 자료를 어떻게 준비하는 건지 저에게 알려준 사람도 한 분도 계시지 않았고, 그냥 저도 바닥에서부터 올라갔기 때문에 와, 이거 어떻게 하지? 수소문에서 저희 그냥 영어적인 실력으로 이거를 막 찍어 눌렀죠, 사실은. 그래서 너무 감사했던 것은 처음에는 적중률이라는 게 꽤 잘 나왔습니다. 선생님의 마음을 읽으면, 학교 영어 선생님의 마음을 읽으면 이런 데서 문제가 나올 거니까 이런 데서 문제를 만들어서 주자, 이렇게 됐는데, 근데 선생님들도 이제 진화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마땅히 이런 구간에서 문제가 나올 법한데 이제는 거의 상관성이 없는 데에서도 문제를 내시기 시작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대치동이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학생분들은 콘텐츠를 받는 것을 매우 좋아합니다. 물론 다 풀죠. 다 풀지만 다 풀지 못하는 학생들조차도 일단은 그 받아가는 것에서 뭔가 만족감을 얻나 봐요. 그리고 학생들이 이게 요청을 하는 경우에 있어서도 이런 문제 유형들을 만들어 달라라고 요청을 하면은 저는 또 그걸 만들어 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었어서 그런 부분에서 시간 투자가 많이 들어갔던 건데, 지금은 정말 흔쾌히 오히려 제가 앞서서 말합니다. 이런 거 필요하지 않니? 야, 너네 이번 중간고사에서 이렇게 나왔었잖아. 기말고사니까 이렇게도 한번 해보자. 야, 너네 작년에 이런 거 나왔었거든? 이번에 이 문제로 전지문으로 문제 딱 만들어 줄 테니까 다 풀어와라. 근데 그게 예전에 제가 유료 사이트를 사용했을 때라고는 조금 더 달랐던 것이, 과거에는 유료 사이트에서 문제를 받으면 사실은 문제가 좀 저에게는 쉬웠습니다. 그래서 정답이 너무 빨리빨리 찾아져서 아, 이게 연습이 될까? 학교에서는 이렇게 쉽게 나오지 않는데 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서 이번에 저희가 사용하는 그 문제를 만들 때에는 최대한 어떻게 하면은 오류는 적게 나오지만 어려운 정도는 높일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해서 문제를 생성하도록 이제 훈련을 시켜 놓은 상태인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저희가 지금 제공하는 이 서비스에서만 가지고 모든 내신 수업에서 문제를 다 만들어줘서 수업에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 학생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SQLABS 서비스를 만들어서 준 문제가 더 어렵고 그렇게 연습하다 보니 학교 시험은 쉬웠다. 적어도 객관식에서는 틀리지 않는다 라고 하는 말을 해주는 학생분들도 계십니다. 그리고 서술형도 제가 서술형 저희 문제유형 보셨지 않습니까? 엄청 많지 않습니까? 그게 제가 정말 사용하기 위해서 만든 겁니다. 제가 그 뭐 하나도 제가 혹시 모르니까 해서 만든 게 아니고 사실은 내신 시험 범위에 그런 문제들이 다 들어있었기 때문에 제가 그걸 다 만들어 놓고 학생들에게 이거를 정말 다 만들어서 주기 때문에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건데, 그렇게 서술형을 연습시키는 것은 정말 저는 단언컨대 정말 대치동에서도 정말 손에 꼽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서술형이라고 하면은 이런저런 유형으로 다 만들어서 준비를 시켜주고 학생들에게 서술형 점수를 올릴 수 있도록 이 SQLABS 서비스를 이용을 해서 문제를 배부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학생들의 서술형 만족도도 저의 이제 수업 만족도죠. 수업 만족도도 높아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초기 강사 때부터 문제 만드는 것이 그렇게 고역이었고 시간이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리고 머리도 많이 쓰지 않습니까? 그랬던 것들이 지금은 AI의 발달로 인해서 이런 SQLABS 같은 서비스도 생기게 될 수 있었고, 그래서 제가 원래는 혼자서 사용을 했던 거지만 이제는 다른 강사님들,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전문가 선생님들께서도 값어치를 알아봐 주신다면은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 와, 이거 정말 괜찮은 서비스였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되시면 저로서도 너무 감사한 뿌듯한 마음이 생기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서비스까지 저희가 런칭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간단한 오늘 이런 얘기를 나누고 싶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영상으로 잠깐 남겨봤고요. 지금 영상을 찍는 지금 시간이 1시 50분입니다. 새벽 1시 50분이고, 강사님들은 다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뭐 자료 제작은 제가 뭐 SQLabs는 다 하고 있지만은, 근데 그게 전부가 아니지 않습니까? 시험지도 미리 출력해놓고, 내일은 어떤 수업으로 나갈지 수업 내용도 잠깐씩 한 번씩 또 살펴보고, 그렇게 하느라 지금 시간이 많이 늦어졌는데, 문득 이런 영상을 남기고 싶어졌다는 생각에 영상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우리 그 영어 강사 선생님들 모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비슷한 시간대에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선생님이라면 정말 애쓰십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강사님께서 가르치시는 학생분들에게 모두 다 대박이 터질 수 있도록 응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QLabs 대표 영어 강사 박세진이었습니다.